얘 후드가 작동은 하는데 너무 약해서 그런 거죠?
예, 예.
피디님, 여기 이렇게 여기 팔 힘줄 이런 거 좀 위주로 찍어주세요.
구십이잖아.
구십 년생이에요? 나보다 동생이네?
어?
나 팔십사 년생 어머니 구십 년생이면 나보다 동생이네. 오빠 왜 오빠한테 왜 그래?
찾아가는 생활문해 칠곡에 간 김반장 두 번째 이야기.
자, 이제 두 번째 의뢰인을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의뢰인은 백십사 동이에요. 백십사 동. 자, 백십사 동 의뢰인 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든 달려갑니다. 모범생을 위한 만능 해결사 김반장이 간다.
두 번째 의뢰인 댁 앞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의뢰인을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초인종 한번 눌러볼게요. 김반장 찾으신 의뢰인 맞으세요? 아이고, 네, 제가 왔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환영해 주시네요. 자,
저는 식탁 같은 거 가구 옮기는 거.
가구를.
옮기는 거. 여기 걸 이리 옮기고 저기 걸 저리 옮기고.
가구를 옮기는 거 아무튼 일단 접습니다. 이거 무언가 잠깐만요. 내 말이 지금 김반장한테 일을 시켜야지 지금 이걸 미리 다 치워놓으시면 어떡해요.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 치웠어요.
모범생님, 어떤 걸 어떻게 해드릴까요? 자, 네, 일단은
일단은 요걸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저 안으로.
저 안으로 들어가면 되나요? 일단 안으로.
예, 요리.
좋습니다. 자, 제가 이런 거 이제 가구 옮기는 거요.
예, 예.
빠르게 합니다. 잠깐만요. 자, 들어오세요, 신 작가님.
또, 또 누가 있어요.
자, 김반장, 김부반장입니다. 저는 김반장, 김부반장. 자, 자, 손잡이 조심하시고요. 자, 자, 제가 좀 쟁이겠습니다.
이걸 좀 땡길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예, 됐어요.
네, 좋습니다. 자, 감독님, 피디님, 여기 이렇게 여기 팔 힘줄 이런 거 좀 위주로 찍어주세요.
아유, 딱 됐어요.
자.
감사합니다. 그건 괜찮아요. 됐어요.
되셨을까요, 어머니? 여기, 여기까지?
예, 이래 놔두면 정리는 내가 할게.
네.
시간이 없으니까.
아, 여기까지 되시고, 아, 네네.
시간이 없으니까. 얘를 둘을 빼야 돼요.
예, 이거랑 이거를 빼고, 네.
얘를 식탁으로 하고, 얘는 저리 갈게요.
아, 좋습니다. 이 정도는 해야 일할 맛이 납니다. 이 정도는 해야. 자, 김부반장 가시죠. 자, 일단, 자, 할게요. 자, 조심.
어디로 갈까요, 어머니?
여기, 그런데 요걸 요리 좀 옮겨놓.
아, 네네. 그거 옮기겠습니다.
예.
아,
됐습니다.
자, 아. 들어서, 들어서. 잠깐만. 얘가 식탁이죠?
예, 여기.
음. 이거 식탁 쓰실 거니까. 그래도. 아, 켜졌다. 네. 어, 짠!
짠!
어머니. 어머니가 쓰신 글이에요?
예.
한번 읽어주세요, 어머니.
즐거운 인생. 인생은 강물처럼. 인생 종착역. 이게 뭐냐 하면은 오체로 가는 게거든요.
네. 네.
그래, 위에는 다섯 개, 밑에는 일곱.
아, 글자 수 맞춰서요. 오칠오로. 전에 우리나라 친구가, 아, 아.
이게 하이킥이라 하나? 하이킥? 하이킥.
아이쿠. 어? 그 옆에 이건 뭐예요?
거기서 공부했는 거예요.
품격 있는 똑똑상.
예.
부영 배움학당 이종선 학습자님. 이야, 기분 좋으시겠네.
진짜 너무 즐겁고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선생님도 진짜 좋은 분이 오셔가지고 진짜 우리 너무 행복합니다.
네. 아. 네, 행복해요.
우리 노인정이 행복해, 전부 다.
학교 계속 다니면 되겠네요.
예.
좋습니다. 김반장 왔습니다. 김반장 왔습니다. 아이고, 우리 김석태 모범생님 맞으시죠? 아이고야. 집 너무 깔끔하시네. 일단 들어가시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같이 가시죠.
선풍기가 돌아가다 안 돌아가야 고장 났는가 싶어서 선생님, 도움 선생님 왔는데 만지보라고 하니까 선생님 아까 만지기 잘 돌아가.
네. 우리 모범생 학습자님이 선풍기를 작동시키면 안 돌아가요. 근데 선생님이 하면 기똥차게 잘 돌아가요. 자, 어머니 여기서 주로 뭐 하세요? 평소에?
뭐 일하러 갔다 오고 그러지.
일하러 갔다 오시고 집에 경로 가고 집에서 공부 안 하세요?
예, 놀고 경도 가고 경로당 가고. 예. 집에서 공부하는 것보다 맨날 경로당 하는 게 낫지. 혼자도 해요. 숙제 내지 마. 혼자 한다고요. <laughs>
<laughs> 지금 어, 모범생 눈치채셨습니다. 제가 바로 어, 여기서 공부 안 했으니까 해, 혼자도 해요. 하지. 하시죠?
우리 어르신들 최고! <laughs> 최고, 최고!
<laughs> 갑자기, 갑자기. 어머니, 자녀분 어떻게 되셔? 자녀분.
여섯. 어머니, 아들, 딸이 다섯, 여섯이죠? 어, 어떻게 있어요? 이렇게 첫째부터. 큰딸, 큰아들.
첫째 딸, 딸, 딸.
딸, 딸. 잠깐만, 어머니. 잠깐만. 딸, 딸, 딸. 넷째까지 딸. 그리고 아들, 아들. 아이고야. <laughs>
부끄럽잖아요.
뭐가 부끄러워요.
너무 많이 나가 부끄럽지.
그만큼 얼마나 금슬이 좋았던 거예요. 엄청 사랑하셨네. 아이고, 어머니. 공부할 틈이 없으셨네. 그냥 사랑하시느라고. 선풍기.
선풍기 이걸 한번 봐돌라 이 말.
그러니까 선풍기는 어디 있어요? 그거 바로 해드릴게. 자, 김반장 출동. 아! 이 선풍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일단 코드 꼽았고요.
근데 봐보면 안 돌아가요. 봐보라.
한번 해볼게요.
이거 봐보라.
오, 어허. 어떤 문제일까요? 잠깐만요. 자, 근데, 어, 근데, 어.
들어가네. 근데 야가 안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요. 얘가, 어머니, 얘는, 이거는 수명이 다 된 것 같아요.
그렇지, 수명 다 됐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 오신다 카니까 내가 물어본다 하는지.
그쵸? 얘는요, 제가 볼 때 억지로 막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면 또 위험해요. 그쵸? 그래서 얘는 일단은 보류, 일단 보류, 보류하고, 자, 또 일로 와보셔. 또, 또 뭐 해줄 것도 없어.
또 들어가자고.
이거 말고, 선풍기 말고. 이거, 이거 뭐예요?
뭐고, 뭐고, 모를 거라.
머구? 머구요? 아, 어머니, 저 배워볼게요. 잠깐만. 어머니, 어머니, 자, 제가 옮겨드릴게요. 잠깐만. 배우면 금방 해요. 위로 잠깐만 올릴게요.
할 거 뭐 있어요? 왜 그냥 보면 되지요.
안 돼, 안 돼.
그냥 보면 돼.
안 돼. 여기 피디님이 나 할 줄 아는 거 하나도 없다. 뭐라고 해요. 이거, 이런 거 내가 이제 배워야지.
아이고, 손에 대지 말아요.
왜?
물칠했는데 반장님. 아이고.
자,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그래, 까마.
여기?
요 줄기가 나오잖아. 요런 줄기 다 빠졌잖아. 예.
껍데기 벗겨요?
예.
껍데기 벗기는 거예요?
예, 껍데기 벗겨야죠.
아, 아하. 아. 어, 근데 이거는 뭐 해 먹어요? 머구? 머구로 뭐 해 먹어요?
볶아가 참기름과, 참기름이나 들기름 볶아가, 그다가,
네. 네. 나물 무치듯이?
아니, 밀가루를 요래 풀어가, 이제 끓으면 요래 부가지고 이래 저어가지고 끓거들랑 마늘도 넣고 양념도 넣고 그래가지고 끓거들랑 고래가 먹으면 퍼먹으면 약간 뽀처럼 하면서
그럼요. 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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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뽀초름 하면서가 뭐예요?
뽀 하면서.
뽀. <laughs> 네. 어, 아마 다 대충 알아들으셨을 거로 생각해요. 뽀 하면서.
큰아들은 공부를 잘해도 대학을 못 시켰어.
네.
돈이 없어. 내 혼자 사니까.
아이고. 그치, 어머니 혼자서 여섯, 네.
어, 영감님 돌아가시고 돈 오백만 원 그때 세월에 오백, 육백만 원 빚졌어.
네.
그거를 딸들이 공장 가고 내가 벌어가지고 갚았어.
네. 고생 엄청 하셨네, 그때.
내 고생이야 말. 이 얘기 다 못합니다.
음, 고생하신 거. 근데 어머니, 이거 한번 봐봐요. 이거 제대로 한 거 맞아요?
뭐 안 째도 되고 떼도 되는데 내 혼자 먹으니까 보더라봐라.
아, 좀 더 가늘게. 아,
이제 그만 됐어, 그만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던지시고.
하, 내가 너무 오래 사는가.
오래 산다고요?
야, 저거, 저거한테 또 피해가 가는가.
왜, 왜 그런 생각하셨어? 응. 자식들한테 피해 줄까봐 엄마 너무 오래 살아서 그럴 생각할 만한 자식들이 아니실걸요.
아, 아, 아.
어? 우리 엄마 얼마나 사랑하겠어.
잘해.
우리 이렇게 잘 키워줬는데.
자식들도 잘해요.
잘하죠. 됐어.
근데 내가 너무 나이 많잖아.
어머니 연세 어떻게 되시는데?
하나 없는 팔십, 구십이잖아.
구십 년생이에요? 나보다 동생이네?
에?
나 팔십사 년생 어머니 구십 년생이면 나보다 동생이네. 저, 제가 오빠네요? <laughs> 왜요, 왜? 오빠 왜? 오빠한테 왜 그래? 깔끔하게 이거 제가 처리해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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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건강하셔요. 아이고, 가겠습니다. 아이고야.
김반장님 안녕히 가세요.
어머니 건강히 잘 지내셔요. <laughs> 이번 의뢰인, 제가 좀 고민이 많거든요. 이번 의뢰인께서 의뢰하신 게 아까 세탁기 그 저 노래하는 거 고치는 거랑 후드, 이거 제가 할 수 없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서 아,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김순자 의뢰인 맞으시죠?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어머니!
예.
힘든 거, 어머니가 못 하시는 거 잘 생각해 놓으셨다가
나 딱 해놨어. 어. 그런 거는 왜 시킨?
에?
모처럼 우리 집에 방문했는데 그걸 왜 시킨?
아.
부엌에 환풍기를 이래 돌아가고 시계 안 돌아가고.
아, 일단 제가 환풍기 수리 기사는 아니지만 환풍기에 문제가 있으시고요.
예. 세탁기가 그것도 우리 딸이 사줘가 한 삼십 년 됐어요. 그런데 빨래는 잘 돼요. 내 혼자.
아, 환풍기요?
예, 예.
음. 지금 얘 후드가 작동은 하는데 너무 약해서 그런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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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리질 않아서. 이게 어머니 보시면 여기 양쪽에 스위치가 있어요. 자, 볼게요.
예, 예, 예,
이렇게 돼 있죠? 빼면 작동하죠?
예,
근데 요거를 누르면 불이 켜지고요.
예,
음흠. 그리고 얘가 어머, 일 단계로 약하게 해놨어요. 요거 아래로 내리면 쎄.
예.
빨려요, 이제.
고쳐졌어요.
아, 이게 망가졌던 게 아니고요. 연식이 돼서 센 걸로 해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아, 예.
그러면 확실히 빨려나가는 게 느껴져요.
예, 예. 아.
이렇게.
우리 사우가 솜씨가 있어가지고 잘 고치는데 사업을 하니까 바빠가지고 바빠가 우리 집에 올 여유가 없어요.
아, 네. 네. 바빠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재주가 많은 사위분이 바빠서 못 올 수 있으니 그래서 김반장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이게 소리를, 소리를 다 했다고 끝났다고 소리를 하는데 소리가 나오다가 안 나오다가 하고 싶으면 하고 그래요.
네. 네. 네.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 빨래는 잘 돼요, 빨래.
예, 빨리는 잘 돼요.
빨래는 잘 돼요. 근데 소리만 안 나요.
예, 예.
어머니 혹시 그러면 얘가 세탁기가 삼성 건데요. 에이에스 센터에 혹시 전화해 보셨어요? 안 해보셨어?
안 해봐, 예, 안 해봤어요.
그러면 전화를 삼십 년.
삼십 년이 다 돼간데 안 해보고 고대, 그대로 썼어요.
요거는 김반장 살짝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거를 고칠 수는 없어요. 어머니 일단 일로 한번 와보세요.
예, 예.
일단 요게 에어컨 실외기죠.
예.
근데 여름철이면 이거 에어컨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예.
근데 여기 실외기 위에 종이 있으면 얘가 온도가 너무 올라갔을 때 화재 위험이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는 종이는 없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혹시나 만약을 대비해서 요거는 제가 치워드릴게요.
예.
이거는 이거는 혹시나, 아, 어머니 물론 깔끔하게 쓰시지만 요거 제가 만에 하나 혹시나 요거는 위험해요.
예. 예. 아이고, 예, 예. 어.
화재 위험이 있어서 저희 이야기 나누는 동안 확인을 해봤어요.
예.
그랬더니 일단 첫 번째, 세탁기 전원 누를 때, 전원 켤 때 소리가 나고 만약에 전원 끌 때 소리가 나면 일단 문제는 없는 거래요.
예. 예. 응. 아, 예, 예.
일단은. 근데 아까 제가 켜고 꺼보니까 소리가 났거든요.
예.
그래서 문제가 일단은, 일단은 없는 거예요.
아, 없어, 예. 아, 예.
일단은요. 근데 어머니께서 일단 한 세탁기 돌려보시고 끝날 때쯤에 한번 가보시래요. 그래서 못 들었을 수가 있다. 지켜서서 봤는데 소리가 안 난다. 그럼 그럴 때는 세탁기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때 센터에 전화를 한번 해달래요.
어, 예. 예.
그래서 제가 모델명, 세탁기 이름이 있어요.
예, 예.
세탁기 이름이랑 전화번호를 적어드리고 갈게요.
하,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가지고 눈물이 날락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어쩔 줄 모르겠어, 진짜로. 너무 좋아서.
네, 오늘 같은 날은 자식들보다 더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laughs>
긴동 김반장이 왔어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갈 곳 잃은 가구들 새찍척척 제자를 찾았고 고요하던 환풍기는 손길 하나로 슝 안전한 실외기 사용까지. 오늘도 미션 완료. 김반장 덕분에 반짝이는 일상 땀방울 가득 마음은 뿌듯. 언제든지 김반장을 찾아주세요. 꼭이요.